서명수 티비입니다. 금일은 칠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. 금일의 주제는 인간 삶의 길은 정의와 진실에 있다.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가 하나님 여호와시다. 그러나 모든 이가 이를 믿지는 않는다. 모두 믿는다면은 이 지구는 천국이 될 것이다. 여호와란 홀로 있는 자라 정의하고 있다. 창조주는 영이시니 우리들이 볼 수가 없다. 그러나 성경에서 하나님 사자로 오신 분과 주인공이 담소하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다. 여호와께서는 정의와 진실을 좋아하신다. 선한 자에게 성령을 주어 인도하는 임무를 주신다. 이 성에서는 악인의 삶이 좋아 보이지만 저승에서의 영원한 삶은 형벌의 영속이 될 것이다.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자신이다. 인간 일백 년 잘 살기 위해서 평생 지옥의 굴레를 원하진 않을 것이다. 우리들은 성령의 불꽃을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정진할 때에 시험에 통과한 자는 천국의 열쇠를 받을 것이다. 여기까지 필자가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. 여호와께서는 아무나 오고 싶다 하여 나에게 올 수 없다. 내가 너희들에게 다가간다 라고 말씀하신다. 여호와께서 대한민국에게 제사장 나라의 임무를 부여하셨다. 우리의 정치가 공산당 칠갑이라 이를 정리해야 할 문제가 대두된다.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 국민이 불합리한 점에 대하여 모두 한 목소리로 외쳐야 한다. 전 국민이 한마음으로 외칠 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실 것이다. 힘은 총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외침에 있다. 외침은 용기이다. 생사를 초월한 용맹함이다. 그리함으로 불합리한 것들에 대해서 외치라. 아멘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